덥다. 아, 시원하게 아이스 커피나 때리자. 오씨, 더워.
어디 스벅?
콜콜콜. 그리고 이제 곧 겨터파크 개장하는 거야. <laughs> 겨터파크.
그래도 오늘 되게 화사한데?
<laughs> 터질 것 같아, 옷이. <laughs> 뭐?
그거 봤어 아침에? 일론머스크 트윗?
아니? 뭐? 또 트위터 했어? 뭔데?
좀 봐.
어? 나 안 봐. 귀찮아. This is inaccurate. Tesla only sold ten percent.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코인 텔레그라프? 이 사람한테 댓글을 쓴 거야? 심지어 댓글이야? Elon Musk is catching flag, flag again, but what's it for this time? Uh, what we have seen with Bitcoin is price manipulation by one very powerful, uh, influential individual. 이게 일론 머스크라는 거네? 음, 근데 이게 아니다. 자기는 십 퍼센트만 팔았다. 그럼 그때 그 in the end 헤어진 거 아니었던 거야?
아, 맞다. 그런 트윗도 했었구나.
어, 헤어진 거 아니었던 거야?
맞다, 맞다. 그런 트윗도 했었네.
어, 아니, 근데 아, 모르겠고 사실 진짜 이제 이러는 거에 진짜 감흥도 없을 뿐더러, 아니 이게 지가 쓴 것, 그러니까 처음에 지가 트윗을 쓴 것도 아니고 누가 쓴 거에 이렇게 댓글을 남긴 거네. 댓글충이야?
<laughs> 나도, 나도 댓글충인데.
어? 아, 진짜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어제, 어제였나 그저께였나?
어.
젠틀정?
어, 젠틀정님이
그래, 둥지 언니의 젠틀정님이 뭐라 그랬어. 이런, 이런 자기를 자기에게, 그러니까 뭐야.
그런 악플이나 그런 거.
사실 이런, 이건 악플은, 악플은 아니지. 그냥 내가 싫은, 내가 보기 싫은 그런 댓글.
응.
쓰레기는 바로바로 치우면 어 괜찮다 했지.
바로바로 치우라고. 어. 신경 쓰지 말라. 어차피 그 유리컵 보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다고.
어. 유리벽. <laughs> 유리컵을 왜.
유리, 아니, 아니, 유리컵이라고 했었어.
아, 그래?
어.
아, 됐어. 우리 그냥 테슬라만 하는 거니까 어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이건 도지코인이건 지랄코인이건 그냥 가는 거야.
응. 응. 그래, 우리는 뭐 선택권이 없어.
됐어. 어, 팔호차다.
어?
팔호차. 빈 팔호차야. 어. 아유, 댓글충들. 아유, 너나, 어? 너나 일론 머스크나 댓글충들. 안 돼, 안 돼.
아니, 지도 댓글 다 쓰고 있으면서 나, 어.
나는 써. 난 쓰지. 내 싫다 했어? 어? 멘탈이 약해, 멘탈이. 에, 안 돼, 안 돼. 꺼.